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필요하지만 쉽게 얻기 어려운 것, 바로 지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지식은 배울 수 있지만 지혜는 경험과 성찰 속에서 길러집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수많은 철학자와 사상가, 그리고 현인들이 지혜의 본질을 명언으로 남겼습니다. 오늘은 지혜에 대한 다섯 가지 명언을 함께 살펴보고 그 속에 담긴 의미를 현대인의 삶에 비춰 해석해 보려 합니다. 명언 일. 나는 내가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안다. 소크라테스. 이 말은 단순한 겸손이 아니라 지혜의 출발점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종종 알고 있다고 착각하기 때문에 새로운 배움을 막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지혜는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일수록 나는 아직 모른다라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야 열린 마음으로 더 깊은 학습과 성찰을 할 수 있습니다. 명언 이. 지혜로운 자는 물에서 즐기고 인자는 산에서 즐긴다. 공자. 공자는 물과 산을 통해 지혜와 인의 본질을 설명했습니다. 물은 흘러가며 모든 것을 포용하고 낮은 곳으로 향합니다. 이는 유연함과 겸손, 변화에 대한 수용성을 상징합니다. 즉, 지혜로운 사람은 고집을 부리지 않고 상황에 따라 흐름을 읽어냅니다. 반대로 산은 굳건히 서 있어 인애, 곧 인간다움의 본질을 나타냅니다. 이 명언은 지혜는 유연함에서, 인은 굳건함에서 나온다는 가르침을 줍니다. 명언 삼. 지식은 한계가 있지만 상상력은 세상을 품는다. 아인슈타인. 아인슈타인은 과학자였지만 단순한 계산이나 공식이 아닌 상상력과 통찰을 지혜의 핵심으로 보았습니다. 지혜란 단순히 아는 것에 머무는 게 아니라 아는 것을 연결하고 새롭게 해석하는 능력입니다. 오늘날 기업가 정신, 창의적인 문제 해결력도 같은 맥락입니다. 따라서 지혜로운 사람은 이미 주어진 답을 외우는 데 머물지 않고 질문을 던지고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합니다. 명언 사. 현명한 사람은 모든 사람에게서 배운다. 탈무드. 지혜로운 사람은 스승에게서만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아이에게서도, 평범한 이웃에게서도, 심지어 적에게서도 배울 점을 찾습니다. 이것은 겸손과 열린 시각이 없으면 불가능합니다. 현대 사회는 다양한 배경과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어울려 살아갑니다. 이때 중요한 건 내 기준으로 상대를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를 통해 배우려는 태도입니다.
지혜란 결국 배우려는 마음에서 계속 자라납니다. 명언 오. 사람을 괴롭히는 것은 사건이 아니라 그 사건에 대한 우리의 해석이다. 에픽테토스, 스토아 철학자. 이 말은 스토아 철학의 핵심으로 지혜의 실천적 측면을 보여줍니다. 삶에서 불행이나 고통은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고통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해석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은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실패를 단순한 좌절로 해석하면 거기서 멈추지만 배움의 기회로 해석하면 성장으로 이어집니다. 따라서 지혜란 외부의 조건이 아니라 내 마음의 해석에서 나온다는 깊은 가르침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섯 가지 명언을 통해 지혜의 다양한 모습을 살펴봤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무지를 인정하는 태도를, 공자는 유연함과 굳건함의 조화를, 아인슈타인은 상상력의 힘을, 탈무드는 배우려는 겸손을, 에픽테토스는 마음의 해석을 강조했습니다. 결국 지혜란 겸손, 열린 시각, 창의적 사고, 그리고 자기 성찰이 어우러질 때 비로소 완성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이 명언들이 작은 나침반이 되어 더 현명한 선택을 하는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